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만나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선 제가 혹시 몰라서요. 여러분들한테 이제 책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좀 나누면서 제 얘기도 이렇게 좀 하면서 할 때 내가 혹시 빠뜨리는 말이 있을까봐 여기다가 핸드폰에다가 이렇게 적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하다가 핸드폰을 한번 봤다가 얘기를 하다가 해도 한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어쩌다가 이렇게 또 책을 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애정하는 사람이라는 책을 제가 쓰게 됐고요. 제가 진짜 글로는 되게 뻔뻔하게 막 부끄러운 말도 잘하고 오글거리는 말도 잘 쓰고 막 그러면서 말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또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거기도 하고 한 거의 근 2년간 이렇게 인터넷상으로만 만나던 사람들을 <laughs> 만나게 돼서 저도 좀 많이 떨려서 말을 더듬기도 하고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어쨌든 한번 천천히 얘기해 볼게요. 제 책은 읽어보셨나요, 혹시? 다 못 읽으셨나요? <laughs> 읽으신 분들도 있고 못 읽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프롤로그에도 그 말을 써놨어요. 제가 참 아직도 작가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게 되게 어색하고 신기하고 좀 꿈 같아요. 그런 저한테 이렇게 사인회도 할 수 있고 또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예요. 제가 아마 혼자서만 있었다면 이런 자리가 없겠죠? <laughs> 이런 자리가 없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있어서 이 자리가 생긴 거라서 우선 여러분들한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. 애정하는 사람 북토크에 오신 거 너무 환영하고 감사합니다. 또 그 애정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좀 이어서 더 얘기를 해보자면요. 저한테 애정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여러분들도 애정하는 사람이 많겠죠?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가족, 친구, 또 저를 되게 예뻐해주는 언니 오빠들, 또 예쁜 동생들, 그냥 책에도 나왔듯이 뭔가 그저 단 한 번만 스쳐간 인연일지라도 저한테 많은 걸 주고 갔던 그 사람들 전부 되게 애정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기 와주셔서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참 애정해요.
그리고 최근에 깨달은 건 내가 나를 가장 많이 애정하고 있다는 걸 좀 깨달았어요. 어려웠어요. 내가 나를 애정한다는 걸 깨닫는 것까지 오래 걸렸고. 저는 제가 되게 싫었어요. 제가 되게 미웠고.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뭔가 그 자기만족이라는 거 있잖아요. 나 자신한테 욕심이 생기는 순간들이 오잖아요. 근데 그 욕심이라는 게, 만족이라는 게 너무 끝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욕심을 내기 시작하니까 그냥 끝도 없이 계속 욕심이 생기면서 내가 나 스스로에게 만족이 되지 않는 순간이 온 거예요. 그게 한번 시작이 되면서 이제 점점 점점 계속 계속 내가 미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런 모양인 내가 싫고, 이런 모습인 내가 싫고, 또 이런 마음가짐인 내가 싫고, 뭔가 어느 순간에 딱 도달해서 점점 완벽하지 못하고 모자라지는 내 모습을 보는 게 전 되게 제가 싫었어요. 되게 미웠고. 그럴 때마다 이제 저는 웬만하면 이제 제 친구들을 자주 만나는데요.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되게 멋있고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많이 만났어요. 그런 순간에 되게 부러워하면서 그 친구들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면서 만났어요. 아, 나도 저 친구처럼 저렇게 좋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. 좋은 마음으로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. 네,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. 지금 9시라서 종을 쳐주시나 봐요. 9시 아직 안 됐는데?
얘가 좀 빨라요.
3분 빠르군요. <laughs> 네, 여튼 덧붙여서 계속 얘기를 하자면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넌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. 좋은 사람이라서 좋겠다. 어떻게 그런 생각과 모습과 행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 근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, 저한테. 너가 좋은 사람이라서 내가 좋게 느껴지는 거고, 그래서 너가 느끼기에 좋은 사람이 내가 네 옆에 있는 거야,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말 되게 많이 듣잖아요. 뭔가 너가 좋은 사람이라서 좋은 사람이 옆에 있는 거다. 이런 위로는 되게 좀 흔하잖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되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요. 그냥 아, 아니야. 그냥 너가 더 좋은 사람인 것 같아. 그냥 그러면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넘겼었는데 그날따라 그 말이 되게 확 꽂히는 거예요. 어? 내가 진짜 좋은 사람이라서 좋은 친구가 내 옆에 있는 건가? 지금까지 나는 내가 좋은 사람인 거를 좀 배제하고 무시하고 살았었나? 그래서 거기서부터 막 생각을 했어요. 나에 대한 생각을.
그러면 고민을 하면서 적고 또 고민을 하면서 적고 또 생각해보고 아직도 그 고민은 많이 해요. 내가 좋은 사람이 맞나? 아직도 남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인가?에 대한 고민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도 제 주위에 분명 있을 거 아니에요. 저만 하는 고민이 아니겠죠? 어떤 사람들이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을 테니까. 근데 나는 그런 고민을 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되게 예뻐 보이는 거예요. 되게 괜찮은 사람 같아 보이고. 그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도 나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줄 것 같은 거죠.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내가 되게 대견하고 예뻐 보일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. 뭔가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든 생각이 내가 사실은 내가 나를 가장 좋아하고 싶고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고 또 나를 사랑하고 싶고 나를 자랑스럽게 만들고 싶어서 그런 고민을 했구나. 그래서 나를 미워했구나. 사실은 내가 나를 어쩌면 제일 좋아했기 때문에 나를 제일 미워한 거 아닌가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제 그런 마음으로 점점 점점 나를 찾아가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을 썼어요, 글로. 여러분들은 어떻게 읽으셨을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처음부터 몇 번 말했지만 참 솔직하게 쓰려고 노력했어요. 이런 제 복잡하고 불안한 마음들도 다 과감 없이 넣어보려고 노력했고요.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아, 나 너무 솔직하게 쓰는 거 아닌가? 너무 내 모든 걸 보여주는 거 아닌가? 내 만남, 내 가족, 내 삶, 내 인생 이걸 나 다 너무 과감 없이 보여주고 나면 나한테 남는 게 없는 거 아닌가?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은 또 괜찮아요. 그냥 결국에는 그게 있었고 그 사람들이 있었고 그 만남들이 있었기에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생각을 해요. 이 자리에 온 것까지도. 그래서 지금은 그냥 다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들을 같이 경험하면서 점점 좋아지고 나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 책 속에 나온 사람들을 다 너무 애정하게 된 것 같아요. 스스로 쓰면서 더 마음이 깊어지고 좋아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안 만들어졌을 자리예요. 늘 그렇듯 이 책을 읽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책도 의미가 없고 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 이 자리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같이 만들어주시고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. 앞으로도 행복한 연말 같이 보내고 내년에도 좋은 일 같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혹시 작가님께 궁금하셨던 게 있으신 분 있으시면 한 두 분 정도만 짧게 좀 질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.
질문 있으신 분 있어요? 아니에요? 뭔가요?
앨범은 언제쯤 나오나요?
앨범 언제 나오냐고?
<laughs>
<laughs>
아니, 책 내셨는데 이런 얘기하기 조금 그랬어요.
아니, 앨범 지금 최대한 빨리 내려고 막 달리고 있어요. 네. 요 기간 동안은 책을 내느라고 좀 전념을 했고, 이제 책이 물론 나온 후에도 계속해서 활동을 하겠지만, 이제 하나를 마쳤으니 또 다시 음악 활동을 또 시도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. 빨리빨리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또 궁금한 거 있는 사람?
예.
네.
그 인스타 라방에 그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공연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또 확실한지 궁금합니다.
확실한지 궁금하다고요?
예.
아, 이거 확실하잖아요.
네, 지금 예약 다 끝났고요.
맞아요. 확실해요. 할 거예요.
네.
예.
24일에 북 콘서트를 할 거예요. 갑자기 홍보 타임이 됐네. 맞아요. 어쨌든 <laughs> 그날은 이제 오늘처럼 그냥 이렇게 짧게 그냥 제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책에 관한 이야기들도 좀 하고 또 덧붙여서 이제 노래도 조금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노래를 불러드릴 일이 거의 2년간 없었잖아요. 그래서 노래도 조금 하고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네.
공연을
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있을까요?
공연 많이
없나요? 그럼 우리 사인을 할까요?
많이 들어오시네요.
합시다. <laughs>